본 영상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팬 아트입니다요. SCP 위주이며 타작품, 창작물도 작업됩니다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징벌.
Here we go.
안녕 관리자. 새로운 환상체를 발견했다. 숲이나 학교에 가면 하나쯤은 심어져 흔히 볼 수 있는 나무지만 누군가의 피를 머금고 새빨간색을 띄우고 있지. 이 환상체는 미스터 노네임이 확보해왔다. 고생했으니 다음 출격까지는 쉬고 있도록. 식별 코드 오의 사의 팔백육십칠. 얼핏 보기에도 가문비 나무와 똑같이 생겼고 이 나무만 어떻게 생긴 건진 알려진 바가 없지. 발견된 넘버는 팔백육십칠 번째로군. 환상체 이름은 피가문비나무, 등급은 파브. 작업 중 공격 유형은 오에서 팔의 레드 데미지이며 이 박스는 스물네 칸. 작업 성공 구간은 일에서 십이 나쁨, 십일에서 십칠이 보통, 십팔에서 이십사는 좋음이야. 전체 등급 사, 그리고 절제 등급이 사 미만인 직원이 들어가자 특수 능력이 발동되었다. 그 밖에 작업 결과가 보통이면 보통 확률로, 나쁨이면 무조건 특수 능력이 발동되었지. 특수 능력 씨 뿌리기는 이름 그대로 해당 환상체가 스쳐 지나간 직원의 몸에 씨를 뿌리는 능력이야. 얼핏 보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상태로 이 분이 지나면 해당 직원의 체력이 서서히 줄어든다. 시간이 지날수록 안전팀의 회복 능력이 의미가 없을 만큼 피가 빨리 닳게 되는데 이러면 결국 직원은 사망에 이르지. 그 직원은 그대로 복도에서 또 다른 피가문비 나무가 되는 거야. 일 번 조건에 해당하는 다른 직원이 복도에 있는 피가문비 나무를 지나려고 할 시 그것도 특수 능력을 발동할 거다. 그러면 피가문비 나무의 악순환이 반복되겠지. 이 나무는 통찰 작업이 그나마 나을 것 같군. 그 밖에 다른 작업을 하게 된다면 제 몸에 씨를 뿌려달라고 기도하는 격이니까. 클리포트 카운터 여부에 상관없이 작업 결과의 특수 능력의 활성, 비활성이 결정된다. 탈출 개체도 아니지만 복제 개체가 존재하니까. 이 복제 개체는 삼백의 체력을 가지고 있으며 레드 데미지만 보통으로 들어가고 나머지 유형엔 면역 상태가 된다.
에고의 이름은 피가문비나무. 이름도 외형도 아주 솔직한 에고라고 보면 되겠다. 슈트는 없지만 웨폰과 기프트가 존재하고 웨폰의 경우는 피가문비나무를 통째로 들었다고 보면 돼. 사십에서 육십의 레드 데미지를 중장거리에서 매우 느린 속도로 휘둘러 공격한다. 제조 개수와 포인트는 각각 일과 칠십. 장착 조건은 직원의 등급과 절제 등급이 사 이상. 추가 효과는 적을 공격할 시 십 퍼센트 확률로 씨앗을 발사하는데 이 씨앗은 그대로 적에게 박혀서 지속적으로 일의 레드 데미지를 주지. 그리고 씨앗과는 별개로 삼 타를 치면 크리티컬 히트가 가능하다. 에고 기프트는 침엽수 안경이야. 오 퍼센트 확률로 획득이 가능하며 빨간 침엽수로 장식된 빨간색 안경을 쓸 수 있지. 추가 효과는 레드 데미지가 오 퍼센트 증가한다. 이 환상체는 푸른 가문비나무와 유사한 침엽수종이야. 차이점이면 특유의 빨간색과 어떤 단계에서도 열매를 전혀 맺지 않는다는 점이지. 피가문비나무의 잎은 피하주사기와 비슷한 속이 빈 구조로서 잎뿌리 근처에 작은 씨앗과 작은 기낭이 붙어있다. 살아있는 생명체가 이 잎에 스쳐 지나가면 기낭이 자동주사기와 유사한 원리로 피부에 씨를 발사한다. 크기가 매우 작고 마취성 및 응고성을 지닌 액체에 쌓여 있어서 미리 감지하는 것은 힘들지. 이 주간의 잠복기를 거친 뒤 숙주의 순환계를 따라 덩쿨을 뻗치면서 성장을 하고 숙주에게 극심한 통증을 불러일으킨다. 결국 숙주는 죽고 새로운 피가문비나무가 자라는 거야. 오늘의 브리핑은 여기까지. 생명을 죽이고 새로운 나무가 된다. 어떻게 보면 새로운 자원처럼 느껴지기도 하는데 이곳의 공기가 불쾌하다고 느껴진다면 직원을 하나 주고 산소를 공급받는 것도 나쁘지 않겠군. 물론 농담이야. 별로 재미없었나? 나는 다른 제보가 와서 나가보겠다. 특색의 의지를 이어받은 자의 뒤틀림이라니 상당히 귀찮겠군. 새 팀 한둘 죽는 것을 각오로 임해야겠어. 관리자도 힘내라고.